어, 이 회부터 볼게, 이 회. <clears throat> 자, 처음에 여기 이 회 나오는 거는 미지수가 두 개인, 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인데, 니네 이거 배운 적 없니, 혹시? 아, 진짜? 요거, 요거는 처음 배우나? 연립방정식을 처음 배우, 배우나? 그래? 응, 음, 알았어. 자, 미지수라는 거는 그, 문자 얘기하는 거야, 문자. 어, 문자 두 개. 그래서 보통 X, Y 아니면 뭐 A, B 이런 식으로 문자가 두 개씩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야. 우리 그냥 일 차 방정식은 중학교 때 배웠지. 이런 거. 그치? 이거 이, 이, 이 방정식, 얘 방정식이니까 방정식을 보통 이제 방정식이 나왔을 때는 바, 보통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어, x값을 찾으라는 거지. 그지? x값을. 그러니까 요 등식을 만족하는, 얘가 성립하게 하는 그 x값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해를 구하라는 얘기지. 해. 해 또는 근이라고 하잖아. 해 또는 근을 구하는 게 이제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데, 이거는 쉽게 풀 수 있지. 얼마야? x값이? 십이지. 뭐 물론 그냥 그냥 대충 봤을 때 어, 십 넣으면 칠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원래 푸는 방법은 우리가 이항이라는 거 하잖아. 이항에서 얘는 칠 플러스 삼이니까 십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근을 구하잖아. 맞지? 요게 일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인데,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거야. x 플러스 y는 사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요걸 만족하는, 마찬가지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말이 똑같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 또는 근을 구하라 라는 말이거든. 같은 말이야. 의미는 똑같은데, 근데 얘는 지금 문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풀 수는 없지. 그치? 이항을 할 수는 없잖아. 이걸 이항한다 해도 뭐 딱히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걸 정확히 모르니까. 맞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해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쓰냐면, 문자가 두 개니까 어, 순서쌍으로 좀 많이 표현을 하는데, x, y라는 순서쌍으로 표현을 많이 하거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하나의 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은 해가 나오겠지. 예를 들어서 일, 삼 같은 거 성립하나? x에다 일 넣고 y에다 삼 넣으면 성립하잖아. 여기다 일 넣고 삼 넣으면 더하면 사 아니야? 성립하잖아. 그지? 괜찮지? 근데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 이도 어때? 이것도 성립하지. 삼, 일은 괜찮지? 그지? 아니면 사, 영도 괜찮지? 그지? 아니면 오, 마이너스 일은 어때?
요것도 괜찮지. 아니면 육 마이너스 이도 괜찮을 거고. 맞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따지면 해가 몇 개야? 어, 그치. 무수히 많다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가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를 해. 해가 무수히 많다. 그러니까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지금은 내가 예시를 이렇게 정수 형태로 이제 들어주고 있긴 한데 이게 분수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이분의 일, 이분의 칠 하면 둘이 더했을 때 또 사가 되잖아. 그지 않아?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따지면 진짜 무수히 많은 거지. 엄청 많은 거지. 이해하니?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 무, 그냥 무수히 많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 이해하니? 어. 그러니까 당연히 문제에서는 이거의 해를 구하시오 라고 할 수는 없겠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 나오니까. 맞아? 그래서 보통 이제 문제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요거 만족하는 자연수 x, y의 순서쌍을 구하시오. 대충 이런 식으로 나와. 이렇게. 그러면 좀 한정적이지. 그러면 셀 수 있잖아. 뭐뭐 있어? 만족하는 자연수 x, y니까. 일, 삼하고 일, 삼이라고 하면 되지. 그 다음에 이, 이가 있고 또 삼, 일까지 있지. 그지? 가끔 이제 사, 영도 되지 않냐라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영이 자연수가 아니지. 그지? 영은 정수 쪽에 있으니까 얘는 안 되지. 그래서 총 몇 쌍이 있는 거야? 어, 세 쌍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니? 음. 요런 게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음. 요게 끝이야, 이 회는. 별거 없지? 요게 다고. 그래서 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구분하는 문제가 가장 처음에 나오거든. 그러니까 보기를 이렇게 주어지고, 주어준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뭐냐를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좀 이제 가장 처음에 나오는데, 어, 자, 이거의 기본적인 형태를 내가 써줄게. 기본적인 형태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생각하면 돼. 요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형태야. 지금 문자가 지금 에이비씨까지 총 다섯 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에이비씨는 당연히 숫자를 얘기하는 거야. 숫자. 상수야, 상수. 에이비씨는 상수고, 상수에다가 그리고 a가 영이 되면 안 되고 b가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이러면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어. 이게 기본적인 형태야. a가 영 되면 안 된다라는 거는 당연히 a가 영이면은 x가 어떻게 돼? 사라지지, 그지? 그러면은 미, 미지수가 하나만 남잖아. y만 남잖아. 맞지? 마찬가지 b가 영 되면 또 y가 사라지니까 x만 남겠지. 그래서 둘 다 영이 아닌 상태에서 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음. 이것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 됐어? x, y 두 개잖아. 됐지? 음. 그래서 너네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뭐냐면 얘가 어떤 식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면 일단 문자 두 개 있어야 돼. 맞지? 근데 이 두 개의 문자가 몇 차식이어야 돼? 일 차여야지, 일 차. 맞지? 일 차가 돼야 돼, 일 차. 일 차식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방정식이기 때문에 는 영이라는 게 붙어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등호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하니? 음. 그래서 요걸 가지고 너네가, 아, 이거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기역부터 한번 보면, 기역은 우리가 찾고 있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맞을까 아닐까?
맞아요.
맞아? 진짜? 일단 x, y 두 개, 미지수 두 개 보이지, 그지? 그리고 는영도 있으니까 일단 방정식이라는 건 알겠어. 근데 지금 봐봐. 이건 몇 차지?
일,
일 차. 이건 몇 차야?
일,
일 차. 이건 몇 차야?
이 차.
이 차야, 이 차. 원래 차수라는 거는 문자가 곱해진 개수를 차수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네가 알고 있는 그냥 x제곱이 이 차라는 것뿐만 아니라 x제곱은 x가 몇 개 곱해진 거야? 두 개 곱해진 거잖아. 엑스와이도 마찬가지 문자가 두 개 곱해졌기 때문에 몇 차라고 불러? 이 차라고 불러. 그래서 얘는 지금 이 차겠지, 이 차. 그지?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아니지. 차수 때문에 아닌 거지. 이해하니? 됐어? 어. 그 다음은 니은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는 y 플러스 삼이래. 이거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맞을까? 맞을까 아닐까? 아닐까? 왜 아니야?
Y가 오,
응, 그지? 왠지 맞을 것 같지만 이거를 다 이항을 해보면 요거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이항해보면 y가 사라지지, 그지? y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나오니까 얘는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일 차 방정식이지. 미지수가 한 개인 거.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놈이 아닌 거야, 얘도, 니은도. 그 다음 디귿은 이분의 x 마이너스 y는 삼와이 플러스 일이래. 요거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가 맞나? 일 차 방정식이 맞을까?
맞아? <laughs> 이거 맞다 아니다 할, 그, 그 맞다 아니다 이렇게 결정을 하려면 요 기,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했잖아. 이 형태로 만들어주는 게 제일 편해. 이렇게. 그러니까 우변에 있는 걸 일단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해서 이렇게 는영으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좌변을 다 정리했을 때 미지수 두 개 나오면서 일 차 그렇게 나오면, 그러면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맞겠지. 그래서 요거를 다 이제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이분의 x에다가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와이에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 그지? 는 영까지 있으니까 맞지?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어, 맞다고 하면 돼. 그 다음 리을도 한번 볼게. 리을. 리을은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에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이네. 요것도 마찬가지. 정리를 다 해봐야 돼. 얼핏 보면 맞아 보이긴 하는데 정리를 해야지. 삼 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이니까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다 넘기면 x가 이제 없어지지. 아예 없어지고 팔 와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또 아니지. 그래서 그 다음에 미음. 미음도 볼까? 미음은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x, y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이건 맞을까 아닐까? 맞지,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대충 보면 얘 때문에 아닐 것 같은데 전개를 해보면 맞게 나오지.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우변에 있는 거 좌변으로 또 다 넘기면 이거 사라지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식의 형태가 맞잖아. 그래서 미음도 맞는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비음은 어때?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y는 이엑스래. 요거는 분수가 좀 그러니까 삼을 양변에 곱해서 정리를 좀 하면 이엑스 플러스 y는 육 엑스가 되고 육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y는 영이라고 쓸 수 있잖아. 이거는 맞을까? 맞아, 괜찮아. 어. 기본적인 형태에서 요 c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c는 영이 돼도 상관이 없어. 영이든 뭐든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x랑 y 앞에 얘네들이 이제 영이 되지만 않으면 그러면 얘는 상관이 없어. 그래서 어, 얘는 영이 돼도 돼. 그래서, 그래서 얘도 이제 우리가 찾고 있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식 맞잖아. 일 차식의 방정식이니까 어, 방정식이 맞겠지. 됐어? 됐지? 음. 요렇게 해서 찾으면 돼, 기본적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러니까 이 이 회 쪽에서 문제는 대부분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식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지금 여기 주어진 상황을 보고 만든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고, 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요, 요것처럼 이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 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해를 구하는 게 좀 나오긴 하네. 마이너스 이일 때. 이건 그냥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되지. 맞아? 그래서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이 이제 삼 회인데, 어. 이 삼 회의 그 제목은 뭐냐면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일차 방정식이라는 제목이야. 여기서 이제 너네가 처음으로 연립방정식이라는 걸 배울 텐데, 이건 뭐냐면 기본적인 식의 형태는 이래. <coughs> 아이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요거까지는 이제 방금 배웠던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지. 방금 했던 거. 이거랑 어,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영. 이렇게. 응, 또 다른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두 개를 이렇게 묶은 걸 우리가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는 사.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음, 삼. 요렇게. 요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위에 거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지? 밑에 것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잖아. 맞아? 어, 요 두 놈을 이렇게 하나로 묶은 거. 요걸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해. 줄여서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하고. 그럼 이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이것도 어찌됐건 방정식이니까 문제에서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만족하는 x값을, x, y값을 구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근데 얘는 뭐냐면 위에 있는 식도 만족을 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도 만족을 하는 그 엑스, 와이의 순서쌍을 너네가 찾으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 와이의 순서쌍이 존재, 존재하거든. 그래서 그걸 너네 보고 찾으란 얘기야. 됐니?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럼 대충, 대충 해볼게. 일단 위에 있는 거 대충 우리가 그 순서쌍 찾아보면 삼 콤마 일이랑 이 콤마 이랑 일 콤마 삼이랑 뭐 영 콤마 사랑 뭐 여러 가지 있잖아. 맞아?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 밑에 있는 것도 하나씩 대입을 해봐봐. 밑에 있는 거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 만족하는 거 찾아보면 삼, 삼? 사? 밑에 있는 거. 이거 좀 어려운가? 밑에 있는 거. 어? 음, 대충 삼 콤마 일 있지, 그지? 그지 않아? 여기다 삼 대입하고 일 대입하면 육 빼기 삼이니까 삼이잖아. 만족하잖아. 그 다음에 이 콤마 이 대입하면 사 빼기 사, 사 빼기 사 빼기 삼분의 일이네. 이렇게 이 콤마 삼분의 일. 맞아? 여기다 이 대입하면 사 되고 거기서 일 빼야 삼 나오잖아. 근데 얘가 일 되려면은 y가 삼분의 일 돼야지. 맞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일 콤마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이, what the 씨. 이니까 넘기면 일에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나오겠네. 그지? 근데 여기서 겹치는 게 뭐야? 삼 콤마 일이 겹치지. 맞아? 어. 그러면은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삼 콤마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어? 어, 삼 콤마 일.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연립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x, y의 그 순서쌍은 한 쌍만 나와, 무조건. 뭐 물론 무조건은 아닌데 뒤쪽에 또 나오긴 하는데 일단 지금은 한 쌍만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지금은. 알지? 지금은 일단 한 쌍만 나와. 그래서 그 한 쌍을 찾는 작업을 하는 게 너네들이 할 일이야. 됐니? 됐지? 어. 그러면 이 한 쌍을 찾을 때 지금처럼 하나씩 대입해보면서 찾기는 좀 그렇잖아. 되게 비효율적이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다른 어떤 방법을 이제 배울 건데, 그러니까 이, 이, 이 순서쌍을 찾는 방법을 이제 배울 건데, 그 방법의 내용이 사 회야. 오케이? 아, 사 회래. 삼 회야, 삼 회. 아니구나. 사 회구나. 사 회야. 그래서 그 내용을 내가 설명을 할 텐데, 삼 회까지만 풀어오면 돼. 알지? 지금 내가 하는 방법으로 그냥 삼 회까지를 다 풀면 돼. 알지? 어차피 이런 방법은 그냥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이제 처음에 나오는 것 뿐이고, 실제로 우리가 이런 방법을 무식하게 하진 않아. 이렇게 하나씩 찾으면서 하진 않고, 우리가 이제 그 사 회에 나오는 방법으로 우리가 해를 이제 구할 텐데, 그 첫 번째가 이제 가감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가감법. 가감법이라는 건 뭐냐면 더하거나 빼서 계산을 하겠다는 얘기거든. 더하거나 빼서 계산하는 거. 그걸 우리가 가감법이라고 하는데, 사진 봐봐. 요거 다시 한번 써볼게. 음. 자, 지금 요게 지금 안 풀리는, 안 풀리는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냐면 미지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야. 우리가 원래 미지수가 하나만 있으면 굉장히 쉽지.
그지? x값 양변 이 나눠주면 이분의 칠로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잖아. 맞지? 근데 문제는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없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이 상태에서 미지수를 하나로 만들어주면 계산이 좀 쉽겠지? 그래서 지금 여기 문자가 x랑 y가 하나씩 있는데 여기서 내가 없앨 문자를 하나를 고르는 거야. 이건 너네가 고르면 돼. x를 없앨지 y를 없앨지 그냥 아무거나 하나 고르면 돼. 뭘 없앨래? Y 없앨래? 오케이, y 없앤다고 해볼게. 그러면 요 위에다가 삼을 곱하는 거야. 전체적으로. 위에 있는 식에다가. 그러니까 내가 없애고 싶은 놈의 그 계수 있지? 그 계수를 맞춰준다고 생각하면 돼. 부호까지 똑같이 맞출 필요는 없어. 그냥 이제 절대값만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이니까 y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래서 여기를 이제 삼으로 맞춰줄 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삼을 곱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라고 쓸 수 있지. 삼을 곱하면. 맞지? 이 상태로 우리는 y를 없앨 거야. y를 없애려면 이 상태로 둘이 뭐 해야 돼? 더해야 돼? 빼야 돼? 더해야 없어지지. 그지? 그러니까 더해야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랑 플러스 삼 와이니까 더하면 없어지잖아. 됐어? 그러니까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끼리 더하겠다는 얘기야 지금. 그치? 그럼 좌변끼리 이거 더하면 없어지고 이거 이거 더하면 얼마야? 오 엑스 나오지, 그지? 그 다음 등호는 그 다음에 삼하고 십이 더하면 얼만데? 십오가 나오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방정식이 나왔지. 그치? 문자를 하나 없애갖고. 그럼 여기서 x 구하는 거는 일도 아니잖아. x값 얼마야? 삼으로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내가 x가 삼이라는 걸 찾았어. 그럼 이제 y값도 찾아야 되니까 우린 x, y의 순서쌍을 찾는 거니까 y값은 어디에다, 어디에다 대입하면 되냐면 뭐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상관없어. 그건 아무데나 대입해도 돼. 어차피 동시에 만족하는 x, y를 찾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돼. 근데 아무래도 지금 여기랑 여기 중에 어디가 더 쉽겠어? 위에 게 좀 더 쉽지? 식 자체가 좀 쉽지 않아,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x에 삼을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러면 삼 더하기 y가 사니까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방정식이잖아. 그럼 y값 얼마라고 할 수 있어? 일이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삼 일이다 라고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됐니? 요게 가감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그러니까 내가 없애고 싶은 문자를, 그러니까 문자의 그 개수를 맞춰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더하거나 빼서 계산을 하는 거를 가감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x를 한번 해볼게, x를.
이거는 x를 없앤다고 한번 해볼게. 우리가 보통 소거한다라고 얘기하거든. 소거한다라고 얘기, 가끔 이제 문제에서 소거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뭐 x를 소거한다 아니면 y를 소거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소거한다는 말이 없앤다는 얘기야. 맞지? 그냥 x를 없앤다, 뭐 y를 없앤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지금 여기서는 x를 한번 없애볼게, 이번에는. 그럼 이제 위에 식에다가 뭘 곱하면 돼? 이를 곱하면 되겠지. 됐어? 그럼 이 곱하면 얘는 식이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팔이니까 둘이 뭐 하면 돼, 이번에? 어, 그치. 빼면 x가 없어지지, 이렇게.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삼와이에서 이와이를 빼는 거니까 뭐야? 마이너스 오와이지, 오와이. 왜냐면 마이너스 삼에서 이를 빼는 거잖아. 그치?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와이. 그 다음에 삼에서 팔을 빼는 거지. 삼 마이너스 팔이야. 얼마야? 마이너스 오라고 할 수 있지, 그치? 그럼 y 값이 얼마라는 얘기야? 일이라고 할 수 있지, 그치? y가 일. 그럼 마찬가지 이거를 위의 식에다 대입하면 x 플러스 일이 사니까 x값 얼마란 얘기야? 삼이란 얘기지. 됐니? 이런 식으로 해서 삼 콤마 일로 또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x를 소거하든 y를 소거하든 그건 니네 마음이야. 뭘 하든 상관이 없어. 근데 너네가 이제 식을 보다 보면 그나마 조금 없애기 쉬운 게 보일 거야. 문제를 보다 보면. 아, 이거는 x를 소거하는 게 더 쉽겠다, y를 소거하는 게 더 쉽겠다라는 거는 너네가 문제를 풀다 보면 대충 보일 거야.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봐봐. 어, 이거 아니네. 어, 이런 식으로 한번 볼게. 이거 그냥 보기만 좀 봐볼게. 일 번을 보면, 자, 이런 연립방정식이 있어. 그럼 여기서는 x랑, x랑 y 중에 뭘 소거하는 게 더 편하겠어? 저기서? y가 더 편하지. 왜냐면 y의 계수가 이미 어때? 맞춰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상태로 바로 뭐 하면 돼, 그냥? 빼면 되잖아. 빼면 y가 없어지잖아. 이해하니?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금 같은 경우는 y를 소거하는 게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고, 얘는 어때, 얘는? 얘는 뭘 소거하는 게 좋겠어? <laughs> 얘는, 얘는 뭘 없애주는 게 좋겠어? <clears throat> X? X를 없앨 거면은 어디다가 몇을 곱해야 돼?
위에다가
위에다가? 응. X를 없앨 거면은 계수를 맞춰야 되잖아. 그러면은 어디다가 몇을 곱하면 돼?
밑에다가 삼.
어, 밑에다가 삼을 곱하면 되지, 그지? 그리고 만약에 y를 없앨 거면 위에다가 삼을 곱하면 되겠지. 그지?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러니까 요건 사실 별로 이렇게 누가 더 쉽다 그렇게 얘기하긴 좀 그렇지. 어, 얘도 뭐 이렇게 바로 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는 어때? X랑 Y 중에서 이것도 사실 뭘 소거하는, 하, 하는지 뭐 비슷하지, 솔직히. X를 소거하든 Y를 소거하든. X를 소거할 거면 밑에다가 이를 곱해야 되고, Y를 없앨 거면은 위에다가 이를 곱해야 되니까 어차피 비슷하잖아, 그지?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고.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사 번. 음, Y를 없애는 게 좋겠지. 그냥 바로 더해버리면 Y가 사라지니까 바로. 맞지? 마지막 거는 이건 뭐 상관이 없네. 이것도 X를 해, 해도 되고 Y를 해도 되지. 이미 맞춰져 있으니까 뺄 거면 X를 없앤다는 얘기고 더 할 거면 Y를 없앤다는 얘기니까. 맞지? 그러니까 너네가 이제 식을 보고 뭘 없앨지를 결정을 하는 거지. 이해하지? 이런 게 이제 가감법이라고 생, 어, <clears throat> 생각하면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대입법인데, 요 대입법이라는 거는 식을 어, 다른 식에 대입하, 대입을 한다는 얘기거든. 그렇게 해서 계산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지금 사라는 식이랑 <clears throat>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x 삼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요 위에 있는 식에서 y를 냅두고 x를 반대로 이항을 하면 y는 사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지. 맞아? 이렇게 써놓고 y 대신에 사 마이너스 x를 밑에다 대입을 하는 거야. Y 자리에다가. 오케이? 그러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사 마이너스 x는 삼이라는 식이 나오지. 그러면 문자가 몇 개가 됐어? 문자가? 문자의, 그러니까 문자의 종류가? 한 개가 됐지, 한 개. x만 있잖아. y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대입을 해서 문자를 없애준다는 거지. 얘는 더하고 빼면서 문자를 없앴다면 얘는 대입을 이용해서 문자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요걸 계산하는 거지. 이거 계산하는 것도 어렵진 않잖아. 전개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엑스가 삼이니까 둘이 더하면 오 엑스가 되고 십이 넘기면 십오니까 x는 삼이라는 게 또 나오지. 됐어? 그럼 x값이 삼이면 이걸 그대로 여기다가 대입하면 y값이 바로 나오잖아. y는 사 마이너스 x였으니까. 그럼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y값 얼마란 얘기야? 일이란 얘기지. 요런 게 대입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니? 어, 대입을 해서 이제 문자를 소거를 해서 한 문자에 대한 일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 놓고 이걸로 우리가 푸는 거지. 됐지? 그럼 이제 가감법이랑 대입법 중에 뭐가 더 쉬워 보이냐? 좀 더 쉬워 보이는 거? 응, 이게 좀 더 쉽긴 해, 사실. 요게. 이게 좀 더 낫지 않아? 왜냐면 이건 또 이게 넘겨서 대입해, 그러니까 저 정리한 다음에 대입해서 또 정리 또 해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대부분은, 대부분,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연립방정식은 대부분 다 가감법으로 풀 거야. 대부분. 이렇게. 대부분 가감법으로 풀 거고, 가끔 이제 식 자체가 그냥 아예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그냥 뭐 대입법 하자라고 해서 그런 경우도 있긴 해. 근데 대부분 가감법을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 있지. 만약에 연립방정식이 일 번처럼 나왔어, 여기. 일 번처럼. 그러면은 물론 가감법을 해도 되지만 대입법을 해도 충분하지. 그렇게 어렵지 않지. x 대신에 그냥 여기다 삼 와이를 대입해도 되잖아. 맞아? 그리고 이제 풀어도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 맞니? 어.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입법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대부분은 가감법을 많이 사용을 할 거야. 됐어? 음. 음, 요게 이제 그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이야. 이렇게 두 개를 알고 있으면 된다. 잠깐만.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나? 음, 맞네. 아, 여기까지네. 음. 오케이.